기존에는 송전철탑 부재 재도장 여부를 육안으로 확인하는 주관적 평가로 판단하여 신뢰성이 낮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전력공사 전력연구원에서 개발한 송전철탑 부재 도금 및 도장 수명관리 시스템을 활용하면 객관적 평가와 정량적 평가가 가능해 평가의 신뢰성이 향상됩니다. 본 기술은 송전철탑의 손상 부재를 카메라로 촬영하여 컬러 영상 처리 기반으로 부재의 정량적 열화도를 평가하고 최적 재도장 시기를 판정하는 시스템입니다. 핵심 개발 기술은 송전철탑 부재 열화 예측 모델 기술과 부재 열화 검사 장비 요소 기술, 그리고 수명관리 시스템입니다. 송전철탑 부재 수명관리 시스템 모듈은 크게 평가 모듈, 예측 모듈, 선정 모듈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잔존 수명과 경제 수명, 최적 보수 시기를 예측합니다. 이로써 송전철탑 안전성 확보는 물론 수명관리 업무의 효율성까지 향상됩니다. 본 기술을 활용하면 송전철탑 유지 보수 비용이 절감되어 사회적, 경제적 손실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각 지역 본부로부터 철탑 부재를 샘플링하고 각종 실험을 통하여 본 연구 성과물의 신뢰성을 검증하였으며 앞으로 시설물 유지 관리 기업 및 유관기업 등의 기술 이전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일본, 대만, 동남아시아 등 해외 수출을 통하여 기술의 우수성을 알리고 송전철탑 안전성 확보에 앞장설 것입니다.